Yes, sir.
대감기.
씨발놈아.
야, 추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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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랑.
대감기. 대감기.
뭐야 이거?
야, 나 따라와 보셈. 나 배 만들어둔 거 있음.
나도 배 만들어둔 거 있어.
아, 이,
이정우 바보 멍청이.
근데 아직
뭐야?
나 요거 만들어둔 거 있어.
완성 안 돼.
완성 다 됐어. 들어와봐.
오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아 이거 나 이걸로 이정우랑 끝까지 못 갔는데.
오, 이거 뭐야? 이 정도면 거의 무적 방어막 아니? 어어어, 먹구리 못.
우주완 다 들어와.
내 거.
우주완.
아, 우주야, 들어와, 빨리!
빨리 들어와.
빨리 들어오라고!
우주 완다 들어와.
와, 나 혼자 잠깐만.
와, 근데 이거 얼마 만에 5명 다 모인 거냐?
아, 나는
한 6개월만.
아니, 우리 처음이야.
I hate.
얘, 빙수랑 우주 만난 적도 없어.
맞아.
<laughs>
오늘 처음이야.
맞아, 둘이 겁내 어색해.
아, 이거 뭐야?
뭐야?
이거 뭐야?
왜 이렇게 복잡해?
아니, 왜, 아니,
아, 꼈어. 나 꼈어.
잠시만요.
우정아, 너 왜 이따구로 만들었어, 이씨.
왜 이렇게 또?
야 이정우, 야 이정우 너 나랑 할 때 이렇게 안 했잖아.
야, 움직이지 말아봐. 움직이지 말아보라고. 아니, 야, 이거.
아, red light, red light, red light,
아, 움직이지 말라고. 나 이거 꼈다고.
red light.
됐다. <laughs> 완벽해.
살았어?
얘들아, 여기서 이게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오랜만에 우리 5명 다 모였고, 이제 배 만들기
못 살았구나.
야, 야.
할 건데, 자, 얘들아, 일단 재설정해,
나 꼈다니까.
그냥 출항해.
재설정해.
뭔 재설정?
다시 만들자.
그냥 출항해.
다시 만들자.
어 shit 그거.
맵 다시 만들자.
얘들아, 일로 모여봐. 설명해야 돼.
맵
야 이거 먹을 사람.
<laughs> 자, 오늘의 컨텐츠는 다들 각자 배를
다시 만들자.
이거 먹을 사람.
만들어가지고
<laughs>
이거 먹을 사람.
아, 얘들아, 나 설명해야 돼.
시키면 돼. 만들어줘. 아.
얘들아, 시청자들을 위해 설명 좀 할게.
설명하라고.
설명할 게 없지 않아, 이런 식상.
현열아, 내 거 재료로 만들래 배.
오늘 5명 다 모였는데, 그래가지고 각자 배를 만든 다음에 그거로 그거 제일 많이 간 사람은 보상이 있고, 제일 못 간 사람은 끔찍한 벌칙이 있다고!
주하나 나 그 하늘 날개 좀 줄 수 있어?
뭔데?
현열할게.
내 애교.
그건 좀 이따가 알려주고, 일단은 각자 배를 만들고 가는 거야.
냠냠냠.
근데 배 어떻게 만들어?
저기요, 저 못 나간대요?
일단 누구부터 만들까? 누구부터 만들까?
제가 못 나가잖아요, 여기서.
우리 다 만들었어.
아, 나 못 나가.
아니, 다시 만들어야 돼.
아 오케이?
새로 다시 얘들아, 이제 만들기 시작.
왜? 먹고 대리 탔어.
야, 내가 하나 가고 말해줄까?
어떻게 만들어?
내가 빙수보단 많이 감. 자, 일단 제일 못 만들 것 같은 빙수 거부터
울지 마.
와, 현열이 진짜 잘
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.
만들었다.
야, 이게 바로 빙수의 작품입니다.
와. 뗏목이야, 뗏목.
뗏목도 아니고 이거 그냥 나무카치 아니냐고.
현열이 진짜 잘 만들었는데? 와, 현열이.
자, 다음은 오케이, 우정이 거, 우정이 거, 우정이.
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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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요.
<laughs> 우정아?
내 거 카피했어.
우정아, 너 꼴등할 준비해.
내 거 카피했는데?
<laughs> 어떻게 빙수 거보다 허접하냐. 다음 먹구리 거 뭘까? 먹구리 거?
진짜 잘 만들었다.
이거 뭐야 이거?
현율아, 너 배 어떻게 저렇게
미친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라고?
아니, 다음은 우주 거.
너 거 어떻게 저렇게 만드니?
우주야.
왜 그러니?
야, 노현율 뒤에 다이너마이트 달림.
우주야 왜? 자, 다음은 제 겁니다. 아, 이거 뭐야? 저기요, 다이너마이트 빼주세요. 자, 어쨌든 이 배로 이제 출항을 할 거거든.
한다?
아니, 하지마. 아직 하지마.
아, 왜?
하지. 그 다음에 아마 제일 못 가는 사람은 벌칙, 그 다음에 제일 많이 가는 사람은 보상이 있어.
어떤 보상? 10만 원?
제일 못 가는 사람 이정우.
아니.
아니래,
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제 야, 하지마, 하지마.
10만 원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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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버튼은 클릭하면 사라져.
왜 핥아먹는 거야?
소리 너무 좋아.
이제 뭐 해?
어?
자, 이제 출항하자, 얘들아. 잠깐만.
수랑 눌러.
아, 잠깐만. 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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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누른다. 누른다.
블랙 세트.
예.
가자. 야, 제일 뭐 빙수야, 너 왜 빙수야?
먼저 갈게. <laughs> 먼저 갈게.
<laughs> 너 뭐하니?
먼저 갈게.
에헤.
넌 쟤 왜,
먼저 갈게.
오, 잠깐만, 나 뒤집어졌어.
야, 빙수 뒤진다, 빙수. 빙수 꼴등.
와.
진짜 개 못한다. 어떻게 초반, 아! 응, 살았어.
너가 할 말은 아니야.
뭔 소리야? 내가 지금 1등.
얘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
에, 나는 최대한 뒤로 간다. 에,
어, 망했.
야, 내 쌍포 깔라란 배를 보라고.
아, 나 다이너마이트.
야, 내가 지금 제일 뒤에 있어. 내가 지금 시작 지점이야, 나 지금.
<laughs> 아니, 근데 괜찮아. 어차피 꼴등은 빙수야. <laughs> 쟤 지금 시작부터 죽었어.
왜?
<laughs> 아!
괜찮아.
어떻게 현율이 아직도 빨강 색깔 등급이 아니지? <laughs> 빨강색이야, 우리.
뭐가?
<laughs> 빨강색.
살려, 살려, somebody help me, somebody.
나 한 대도 안 박았어. 와!
정우라, 아, 우정이랑
와! 박았어!
아, 나 지금 속도가 너무 느려요.
이 원숭이 한 마리 탈출했어요. 잡아가세요.
뭐 현율이 죽었어.
나 속도가 너무 느려요.
4등 도유.
도유 4등.
내 이거 공동 1등 나오겠는데?
현재 나 1등이야.
오, 잠깐만. 나 지금 배가 이상해. 살려줘.
나 지금 걸음걸이마다 점프돼.
안녕, 빙수야.
살려주세요.
진짜로.
아, 도유다.
오!
<laughs> 아니, <laughs> 우리는
에헤이, 뭐야.
우리 지금 빨강색이야.
바본가 봐. 우린 참고로 여기서 제일 많이 가는 사람은 그거 한 번 더 그 사람 배 타고 한번 그 끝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볼 거야.
어?
예.
<laughs> 이거 배 아닌데.
어, 뭐야?
배 아닌데?
먹고라, 너 언제 왔니?
이거 배
안녕?
뭐?
아닌데?
이거 아닌데.
<laughs> 야, 먹골이 언제 왔어?
이거 아닌데.
아, 미완성 제트기 써야겠다.
여기 혹시 천국이니?
아니, 먹골이 언제 왔어, 씨.
여기 혹시 천국이니?
정우야, 그러려면 너가 죽어야 돼.
먹골이 3등. 야, 그러잖아. 저기 왜 우정이 있어?
아니, 저 뭐야?
우정아, 너 죽었어?
나 제설 쳤어.
어.
어? 야, 그럼 1등 우주.
아, 그래도 4등이 할 말은 아니야.
와, 1등 우주.
4등이 할 말은 아니야.
4등이 할 말은 아니래.
1등 우주, 1등 우주. 자, 그러면은 이제 우주가 만든 배를
4등이 할 말은 아니야.
야, 인형 꺼져.
타고 마지막에 골이 나면서 영상을 마치자.
야, 꺼져, 꺼지라고.
오케이? 자, 그러면은 다 왔어? 이게 우주가 만든 배구나.
아니, 이거 배 아닌데?
뭔데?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내가 가운데, 내가 가운데.
이거?
<laughs> 아니, 지련, 아니, 이거는 배가 아니잖아.
이거? 이거 배 아니야, 맞아.
빙수야, 빨리 올라와라.
이거 배 아니야, 맞아.
어디 갔어?
위를 봐라.
위야, 위야. 저기 날개 하나 있잖아. 저기 날개 하나 있잖아.
날개가 어딨어?
와, 뭐야, 빙수 점프맵 실력 안 돼가지고 안 될 줄 알아. 빨리 앉아라.
너 싫어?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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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바로 탈락한다, 그러다가. 앉아.
이거 재밌는 거야.
추랑!
이거 엄청 재밌어.
자, 이제 얘들아 다 모였지? 출항한다.
아,
과연. 아, 이거 뭐야! 씨! 야!
이거 배 아니야.
와, 우주야, 너 대체
야, 이거 날개
창가에 비친
뭘 만든 거야?
내 맘속 깊이 감춘
뭘 만든 거야?
나 그냥 자살할래.
비밀 잊혀진 시간 속에 숨겨둔 어제의 나를 향해 웃음 짓네.
아니, 미친. 야! 야, 여기서 끝내. 안녕히 계세요.
하루하루 지나
이게 바로 꼴등의 벌칙인가?
둘이 갇혀.
크크크.
야, 둘이 같이라고? <laughs> 미친놈.
아,
둘이 갇혀야지.
들어가.
갇혀야지.
빨리 들어와. 나 혼자 외로워.
갇혀야지.
들어와.
크크크.
<laughs> 안 들어가도 돼.
갇혀야지.
아, 이게 꼴등. 아니, 근데 빙수가 꼴등인데 왜 내가.
나 가야 되잖니.
대신 벌 받아.
맞아.
빙수야, 사이로 니 보인다. <laughs>
안녕.
도망갔다.
됐다, 이제.
나 좀 누가 여기로 면회 와줘.
면회 오면은 너 어차피
안 해?
너무 좁아. 살려줘, 얘들아.
목 졸라서 죽여버릴 거잖아.
문 못 여는데, 나도?
아니, 나 어떡해 그러면.
야, 부셔부셔 먹을 사람 드셈.
재설정해.
안 돼.
출항하자.
안 돼.
출항하자.
나 날개 줘.
알겠어.
창가에 비친 달빛 아래 내 맘속 깊이 감춘 비밀 잊혀진 시간 속에 숨겨둔 어제의 나를 향해 웃음 짓네. 하루하루 지나가도 새로운 꿈을 꾸며가도 너와 함께한 순간만은 영원하길 바래. 반짝인 노래를 불러본다. You are my golden friend. 여기저기 흩어진 빛 속에 우린 서로를 찾아가.